안녕하세요, 의튜브입니다. 응급실에 근무하다 보면 자주 듣는 질문이나 민원, 불만 섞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도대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죠? 응? 응급실은 검사도 빨리 되고 처치도 빠른 곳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굼뜬 곳이 응급실이라니 말이 안 된다고 머리를 절레절레 흔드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그럼 의료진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환자분 중증도에 따라 순서가 뭐야? 나도 아파 죽겠다고. 이것 봐. 나도 비싼 내 돈 내고 응급실에 왔어. 왜 저 사람만 먼저 봐주는데? 뭐 이런 상황이 되면 중증도나 위급도를 이야기해봐야 환자분들이 잘 이해해 주시지 않습니다. 환자분은 당연히 자신이 제일 급한 초응급 환자라고 생각하시고 의료진은 심정지나 심근경색, 뇌출혈 같은 환자분을 초응급 환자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환자와 의료진이 느끼는 위급도의 차이, 바로 중증도에 대한 이해의 차이입니다. 중증도 분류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이러한 생각의 차이가 조금은 좁혀질까 해서 환자 분류 체계에 대해 설명드려볼까 해요. 중증도는 크게 5가지로 나눕니다. 낮은 단계부터 차례대로 말씀드려볼게요. 한국형 응급환자 분류도구, 즉 KTAS 5단계는 긴급하지만 응급은 아닌 상태, 만성적인 문제로 인한 것이거나 악화의 가능성이 낮은 상태의 환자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감기, 찰과상, 소독 환자가 되겠네요. 보통 2시간 이내에 처치를 권장하죠. KTAS 4단계는요, 환자의 나이, 통증, 합병증을 고려해서 한두 시간 이내에 처치나 재평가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대표적으로는 골절이라든지 발열을 동반한 장염, 요로 감염이 있습니다. KTAS 3단계는요, 치료가 필요하고 치료를 해도 악화될 수 있는 잠재적 가능성이 있는 경우입니다. 대표적으로 출혈을 동반한 설사나 호흡 곤란이 있습니다. 30분 내에 처치를 요합니다. KTAS 2단계는 생명 혹은 사지, 신체 기능의 잠재적인 위험이 있고 빠른 치료가 필요한 경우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심근경색, 뇌졸중이 있고요. 보통 10분 내에 조치가 들어가게 되죠. KTAS 1단계는 치료하지 않으면 당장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상황을 말합니다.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심정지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분류법이 그렇듯 KTAS 분류가 완벽한 분류법은 아닐 수 있어요. 예시로 든 질병 중에 같은 요로감염이라도 단순 요로감염과 패혈증으로 진행된 요로감염은 중증도가 달라지겠죠. 기본적인 분류에 의료진의 경험적 소견이 덧붙여져서 중증도가 결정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응급실에 들어가서 즉시 처치를 받았다? 그만큼 상태가 좋지 않다는 뜻이겠죠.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빈수레가 요란하다라고요. 거꾸로 저는 이런 말을 자주 씁니다. 중환은 말이 없다라고. 이상 유튜브였습니다.